여러분들과 함께 마태복음 이십육 장 삼십육 절부터 칠십오 절까지의 말씀을 살펴보겠습니다. 이 삼십육 절부터 칠십오 절까지는 예수님이 잡히시고 또 신문당하시고 어, 그리고 또 베드로가 부인하는 그런 일련의 사건들이 나와 있는데, 이런 사건들을 지배하는 그 기저에 깔려있는 것이 무엇인가 하면 예수님의 기도입니다. 결국 예수님께서 겟세마네 기도 동산에서, 겟세마네 동산에서 하나님 앞에서 간절하게 기도하심으로, 기도로 이미 승리하심으로 그 이후에 나타나는 모든 사건들이 기도에 기반해서 기도의 능력으로 승리하고 계신 모습을 볼 수가 있습니다. 반대로 제자들이 예수님을 죽기까지 따르겠다고 어, 다짐하고 그렇게 예수님 앞에 고백했지만 예수, 결국 예수님을 버리고 어, 도망가고 또 베드로가 예수님을 세 번 부인하는 이유는 깨어 기도하지 못했다는 것도 우리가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이번 이 본장의 내용들을 살펴보면서 기도가 얼마나 중요한지, 우리의 삶에 기도가 없으면 얼마나 위험한지를 다시 한번 좀 확인하는 그런 시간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삼십육 절부터 사십육 절까지는 예수님이 베드로와 세베대의 두 아들 야고보와 요한을 데리고 겟세마네 동산에 기도하러 가시는 내용입니다. 베드로와 세베대의 두 아들을 데리고 가시면서 고민하고 슬퍼하셨다라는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삼십팔 절에 보면 이에 말씀하시되 내 마음이 매우 고민하여 죽게 되었다. 지금 예수님의 마음이 굉장히 고통스러운 상황입니다. 이 십자가에 죽으시기 전에 예수님의 마음이 지금 굉장히 번민하고 고민하는 상태가 되었습니다. 우리는 이 부분이 굉장히 의아합니다. 왜냐하면 예수님은 이미 세 번이나 수난 사건을 예고하셨습니다. 자신이 십자가에 못 박혀 죽을 것이라고 세 번이나 예고하셨고 그 길을 위해서 예루살렘에 오셨습니다. 그런데 예루살렘에 오셔서 갑자기 예수님이 십자가에 죽으시기 전에 이렇게 불안해하고 초조해하고 마음이 괴로워서 견딜 수 없는 이런 모습을 볼 때에 우리는 굉장히 당황스러운 것입니다. 도대체 왜 예수님의 마음이 이렇게 불안하고 고민되고 그 고민으로 인해서 죽, 죽을 것 같은 이런 심정을 느꼈을까?
예수님이 단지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는 그 육체적 고난 때문에 이렇게 하셨을까? 아니면 또 다른 이유가 있었을까? 우리가 그 부분을 한번 생각해 본다면 예수님이 지금 받으시는 십자가 사건은 단순히 그냥 육체적 고난을 받는 것이 아닙니다. 육체적 고통을 받는 그것이 아니에요. 예수님은 세상 죄를 짊어지시고 십자가에 죽으시는 것입니다. 그 십자가에 죽으시는 이유는 세상 죄에 대한 하나님의 징벌입니다. 하나님의 진노입니다. 그 죄에 대한 심판입니다. 이것은 어떤 하나님과 예수님이 짜고 종교적 퍼포먼스를 하고 있는 것이 아닙니다. 그냥 예수님의 육체의 고통을 가하심으로써 종교적 퍼포먼스를 하고 있는 것이 아니라 온 인류의 죄를 진짜 예수님이 짊어지시고 십자가에 죽으실 때에 하나님이 예수님을 하나님의 아들로 보는 것이 아니라 진짜 세상 죄를 짊어진 죄악 덩어리로 보시는 것입니다. 죄악으로 가득한 죄인으로 보시는 거예요. 그래서 하나님의 진노가 진짜로 예수님에게 임하는 것입니다. 이것을 통해서 예수님과 하나님 사이에 단절이 일어나는 것입니다. 완전한 죄인은 완전히 거룩하신 하나님과 동행할 수 없습니다. 완전한 죄인은 완전하신 하나님 앞에 서면은 그 관계가 완전히 단절되게 되어 있는 것입니다. 예수님의 고통이 바로 여기에 있는 것입니다. 육체적인 죽음뿐만이 아니라 하나님과의 단절이 일어나는 시간이 바로 십자가상의 사건인 것입니다. 예수님은 창세전부터 하나님과 완전히 하나 된 분이셨고 이 땅에 육신을 입고 오셨을 때에도 하나님과 온전히 하나 되었던 분입니다. 예수님은 하나님과 분리된 적이 단 한 번도 없어요. 그러나 세상 죄를 짊어지신 어린 양이신 예수님은 완전한 죄인으로서 처음으로 하나님의 진노를 온몸으로 받아내야 되며 처음으로 하나님과의 분리가 일어나야 되는 것입니다. 바로 이것이 예수님으로 하여금 고민하여 죽게 만든 것입니다. 그래서 예수님은 얼굴을 땅에 대시고 기도하시면서 이렇게 하나님 앞에 기도하십니다. 만일 할만하시거든 이 잔을 내게서 지나가게 하옵소서. 예수님의 이 간절한 기도에는 바로 하나님과의 이 분리로 오는 두려움이 있습니다. 처음 예수님이 경험하시는 이 두려움이 있는 것입니다. 그러나 예수님은 이것이 메인 기도가 아니라 그러나 나의 원대로 마옵시고 아버지의 원대로 하옵소서.
예수님은 하나님과 온전히 분리되어야 되는 이 두려움, 이 고민, 이 고민 앞에서 죽을 것 같은 심정 속에서 하나님, 내가 원하는 것은 이 잔을, 이 잔이 지나가는 것입니다. 그러나 예수님은 의지를 사용하여 나의 원이 아니라 하나님의 뜻대로 되기를 원합니다 라고 기도하고 있는 것입니다. 이 기도를 세 번이나 합니다. 기도라는 책이 있는데 그 기도라는 책에서 기도란이라는 기도에 대해서 정의를 내리기를, 기도란 나의 뜻을 가지고 그분께 나아갔다가 그분의 뜻을 가지고 돌아오는 것이다 라고 어, 정의를 내립니다. 예수님이 바로 그것의 모범입니다. 예수님은 자신의 뜻을 주님 앞에 아뢰면서도 결국은 하나님의 뜻이 이루어지기를 소망하는 기도를 하고 있습니다. 이 기도를 세 번이나 하시면서 결국 예수님은 겟세마네 동산에서 이미 기도로 승리하셨습니다. 이미 기도로 뒤에 일어날 모든 일에 대해서 승리를 하신 것입니다. 그 승리가 앞으로 일어날 모든 일에 대한 승리를 보장하게 되는 것입니다. 기도가 영적 승리를 보장하게 된 것이죠. 기도가 얼마나 중요합니까? 우리는 기도를 통하여 우리의 삶에 일어나는 여러 가지 시험과 어려움들을 이미 승리할 수 있는 보장을 받아야 되는 것입니다. 예수님의 승리는 앞으로 닥칠 일들에 대한 믿음의 반응이기 전에 이미 기도의 승리였습니다. 기도가 너무너무 소중하다는 것을, 너무너무 중요하다는 것을 이것을 통해서 알 수가 있습니다. 그러나 제자들은 졸고 있었습니다. 예수님은 한 시간도 깨어있을 수 없더냐라고 질문하시면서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시험에 들지 않게 깨어 기도하라. 우리가 시험에 들지 않을 수 있는 유일한 방법, 우리 인간들이 넘어지지 않고 침체되지 않고 신앙생활에서 실패하지 않을 수 있는 유일한 방법, 그것이 바로 깨어 기도하는 것이라는 것입니다. 기도가 이렇게 이렇게 중요한 것입니다. 우리가 시험에 들지 않기 위해서는, 영적 침체가 오지 않기 위해서는, 낙심하여 신앙생활 형식적으로 하지 않기 위해서는 기도가 중요하다는 것입니다. 마음에는 원이로되 육신이 약하도다. 마음은 원인데 육신이 약하다. 이 말씀은 아이러니하게 지금 예수님께서 기도하고 있지 못하는 이 제자들의 모습을 인정하는 것처럼 보이지만 실질적으로 기도하지 않습니다. 그렇지 않습니다. 예수님은 마음은 원인데 육신이 약한 너희들, 그래서 오히려 시험에 들지 않게 깨어 기도해야 된다고 말씀하시는 것입니다.
우리에게 마음이 없는 것이 아니라 마음은 있어요. 그런데 우리가 인간으로서 육신이 약한 거예요. 육신이. 그렇기 때문에 오히려 시험에 들지 않게 깨어 기도해야 되는 것이 우리 인간이라는 것입니다. 예수님의 이 겟세마네 기도 사건은 예수님이 이미 기도로 승리하신 사건을 보여주며 제자들이 기도하지 않기 때문에, 깨어 기도하지 않았기 때문에 앞으로 닥칠 일들에 대해서 승리하지 않을 것을 보여주는 그런 사건인 것입니다. 이후에 이제 사십칠 절부터 오십육 절까지는 예수님이 잡히시는 사건이 나와 있습니다. 가룟 유다가 어, 이 군인들과 함께 칼과 뭉치를 가지고 예수님께 옵니다. 그리고 예수님께 나와서 랍비여 안녕하시옵니까? 라고 입을 맞춥니다. 가룟 유다가 얼마나 이제 양심이 하인 맞았으며 이미 영적으로 죽어 있는지를 잘 보여줍니다. 예수님은 무엇을 하려고 왔는지 행하라 라고 말씀하시고, 이 말씀을 행하시고 난 다음에 제자들은 격분을 합니다. 그래서 베드로가 칼을 빼어서 대제사장의 종 말고의 귀를 떨어뜨려 버립니다. 베드로와 제자들은 이 상황에서 강렬하게 저항을 합니다. 강력하게 저항을 해요. 그 이유는 이렇게 자신들이 저항할 때에 예수님께서 능력으로 함께 하실 것이라고 생각했기 때문입니다. 그런데 그들의 기대와는 다르게 예수님은 칼집에 칼을 꽂으라 라고 말씀하시면서 칼을 가지는 자는 칼로 망한다 라고 말씀하십니다. 예수님은 여기서 무저항의 원리를 말씀하십니다. 기독교인들은 폭력에 대해서 폭력으로 맞서는 자들이 아니다. 기독교인들은 악함에 대해서 악함으로 맞서는 자들이 아니다. 이렇게 말씀하시는 것입니다. 그러면서 예수님은 지금 이런 일이 일어나고 있는 것은 예수님의 적극적인 순종에 의한 결과라는 것을 오십삼 절에 말씀하십니다. 너는 내가 아버지께 구하여 지금 열두 군단 더 되는 천사를 보내시게 할 수 없는 줄로 아느냐. 이 말씀은 지금도 예수님이 능력으로서 이 모든 일들을 승리할 수 있지만, 그러나 예수님이 적극적으로 순응하시고 계시는 것이다. 내가 지금 자발적으로 이 일에 순종하고 있는 것이다 라고 말씀하시면서 이것이 성경을 응하게 하는 일이다 라고 말씀하십니다. 이런 예수님이 힘없이 잡히시는 모습을 보고 오십육 절에 보면 제자들이 예수님을 다 버리고 도망갑니다.
우리가 앞서 살펴보았지만 삼십일 절부터 삼십오 절까지 제자들이 다 주님 버릴지라도 저는 주님 버리지 않겠습니다 라고 말을 했습니다. 그 사람들에게 마음에 진심이 없었던 것이 아닙니다. 진심이 있었어요. 그러나 육체가 약했습니다. 그리고 당장 이렇게 현실적인 어려움들, 이런 두려움들이 찾아오니까 예수를 버려버렸어요. 그 이유가 뭡니까? 기도하지 않았기 때문에. 시험에 들지 않게 깨어 기도해야 됐습니다. 하나님의 아들이 땀이 핏방울 되도록 기도하고 계시는 이 상황에서 제자들은 졸고 말았습니다. 결국은 기도하지 않았던 자들, 기도로 승리하지 못했던 자들은 현실적인 어려움이 오면 승리하지 못하는 것입니다. 결국 우리의 영적인 승리는 현실에서의 승리가 아니라 이미 기도로 승리하는 자리에 있어야 되는 것입니다. 기도로 깨어 승리하는 자리가 결국은 우리의 현실에서 승리할 수 있는 비결인 것입니다. 기도가 이렇게 중요한 것입니다. 오십칠 절부터 육십팔 절까지는 예수님이 대제사장 가야바에게 신문을 받으시는 내용입니다. 오십구 절에 보면 대제사장과 온 공회가 예수를 죽이려고 그를 칠 거짓 증거를 찾으매, 육십 절에 보면 거짓 증인이 많이 왔으나 얻지 못하고 후에 두 사람이 와서, 이 대제사장들과 장로들, 이 사람들이 지금 하는 짓이 뭐냐? 거짓 증거를 찾는 것입니다. 그래서 거짓 증인을 내세우는 것입니다. 마태가 이것을 강조하는 이유, 거짓, 거짓 증거, 거짓 증인, 이것을 강조하는 이유는 지금 이 대제사장들과 장로들이 지금 거짓된 종교인들이라는 것을 드러내고 있는 것입니다. 이들이 명분상으로는 신학적으로 예수님을 정죄해서 성경에 기반해서 신학을 가지고 예수님을 정죄하려고 하고 있지만 이들의 행위는 이미 거짓으로 가득 차 있었던 것입니다. 거짓 증거, 거짓 증인, 바로 이런 것들이 이들이 지금 거짓말장이 이 종교인들이라는 것을 드러내고 있는 거죠. 한 사람이 내가 하나님의 성전을 헐고 사흘 동안에 지을 수 있다고 이 예수가 말했다라고 또 증거하고, 또 어떤 사람은 하나님의 아들이다 그렇게 말을 했다고 증거합니다. 예수님은 이때 침묵으로 일관하십니다. 침묵으로 일관하시는 이유는 예수님이 이 십자가 사건을 지금 온몸으로 자발적으로 순종하고 계신 것을 보여줍니다. 육십사 절에 그러면서 예수님은 내가 말하였느니라, 내가 너희에게 이르노, 이르노니 이후에 인자가 권능의 우편에 앉아있는 것과 하늘 구름을 타고 오는 것을 너희가 보리라.
다니엘서 칠 장 십삼 절 십사 절 말씀을 인용하심으로써 예수님이 하나님의 아들이시며 이 땅에 오신 메시아라는 것을 드러냅니다. 이에 대제사장이 자기 옷을 찢으면서 신성모독을 하였다. 이제 더 이상 증인이 필요 없다 라고 말을 하면서 이 사람은 사형에 해당한다 하고 사람들이 예수님께 침뱉으며 손바닥으로 때리고 그리고 자신에게 선지자 노릇하라. 누가 너를 쳤느냐라고 예수님을 조롱하고 비난합니다. 예수님은 하나님의 아들로서 이런 참기 힘든 모독을 지금 경험하고 계십니다. 예수님의 얼굴에 침뱉음을 당하고 사람들이 손바닥으로 예수님을 때리면서 누가 때렸는지 한번 맞춰봐라 이렇게 예수님을 조롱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예수님이 이 모든 것을 온몸으로 다 받아내고 계십니다. 예수님이 분노하지 않으시고 이 일에 정면으로 맞서지 않으시고 이것을 온몸으로 다 받아내고 계세요. 이것이 어떻게 가능하냐? 겟세마네 기도동산에서 땀이 핏방울 될 때까지 기도하며 나의 뜻이 아니라 하나님의 뜻이 이루어지기를 원합니다. 기도로 이미 승리하셨기 때문에 현실에서 이렇게 승리할 수 있는 것입니다. 현실에서의 승리는 기도로 승리한 자만이 경험할 수 있는 것입니다. 반대로 기도에서 승리하지 못했던 자의 이 안타까운 모습이 나타나는 것이 육십구 절부터 칠십오 절까지입니다. 베드로는 예수님을 멀찍이 따라다녔고 결국은 예수님이 잡히시는 그 가운데에 바깥들에 앉아있다가 한 여인이 이 사람도 갈릴리 사람 예수와 함께 있었더라 라고 말을 하니까 베드로가 부인하면서 어, 아니다 라고 말을 하고 또 맹세하여 부인하고 마지막 칠십사 절에 보면 저주하며 맹세하고 부인합니다. 여기서 저주했다라고 하는 것은 예수님에 대해서 욕을 했다는 것입니다. 이렇게 베드로가 비참하게 한 여종 앞에서 완전히 신앙이 무너지고 예수님을 이렇게 비참하게 부인하고 난 이후에 칠십오 절에 보면 이에 베드로가 예수의 말씀에 닭 울기 전에 내가 세 번 나를 부인하라 하심이 생각나서 밖에 나가서 심히 통곡하게 됩니다. 베드로가 진심이 예수님을 부인하고자 했던 건 아니거든요. 마음속에 진심이 예수님을 부인하고자 했던 것이 아니라 베드로는 육체를 가진 인간으로서 그 현실이 두려움이 찾아오니까 자기도 모르게 예수님을 부인하고 맹세하고 부인하고 저주하고 부인했던 거예요. 그랬다가 정신이 들면서 이제 예수님의 말씀이 떠오르면서 너무너무 자신의 지금 모습이 비참해서 심히 통곡하게 된 것입니다.
왜 이런 베드로의 모습을 보면서 마음은 원이지만 육신이 약한 우리가 무엇을 해야 되는지가 정말 온몸으로 느껴집니다. 우리가 해야 할 일은 바로 기도입니다. 기도. 기도로 승리해야 됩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 우리가 본문을 통해서 두 가지를 살펴봤습니다. 기도로 승리하신 예수님과 기도에 실패해서 결국은 신앙에 실패한 제자들의 모습을 살펴보았습니다. 우리도 언제든지 제자들과 같이 마음은 원이지만 육신이 약해서 예수님 앞에 우리의 신앙이 실패할 수가 있습니다. 기도를 통해서 승리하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 바랍니다. 오늘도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